아, 지금부터 제십오 회 한국아이피허브센터 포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는 소셜 아이피허브 이병돈 대표입니다. 아, 저는 한국아이피허브센터는 소셜 아이피허브에서 운영되고 있고요. 그래서 매월 마지막 주 목요일마다 이렇게 모여서 아이피에 대해서 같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그 뭐 여기 보면은 대한민국 허브 국가 추진위원회 위원으로 돼 있고, 지식재산 아이피 스토리텔링 위원회, 그다음에 용자포럼 지식재산 분과 위원장으로 돼 있고요. 전 구십육 년부터 십육 년까지 그러니까 특허 사무소에 근무를 했었습니다. 부장으로 근무를 했었고요. 작년에 나와서, 어, 기업하고 특허 사무소를 연결하는 그런 비즈니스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 아이피허브 센터는 뭐냐면은, 어, 대한민국 지식재산 생태계 허브가 돼보자. 그래서 함께 가면 혼자 가고, 아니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이런 모토 가운데 우리가 뭔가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보통 이제 일 대일 대인 간의 어떤 줄다리기가 있거든요. 힘의 알력. 예를 들어서 뭐 직원과 고용주, 아니면 갑과 을, 대기업과 중소기업, 그런 일 대일의 줄다리기가 있고, 또 이제 이렇게 이제 땅 따먹기도 있을 수 있겠죠. 그렇지만 우리는 이런 줄다리기나 땅 따먹기가 아니라 함께해서 파이를 키워보자. 이렇게 함께해서 파이를 키워보면은 이렇게 높은 건물도 지을 수 있고, 이 건물에 수많은 사람들이 들어가는 것처럼 다른 생태계, 먹거리를 우리가 만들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통 우리 회원 기업들하고 특허 로펌하고 모여서 또 발명 미팅도 하고 특허 출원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작년 삼월 달부터 이렇게 매달 모였었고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제일 회 이병돈 특허 포럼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그 다음 해에는 뭐 특허라는 것보다는 더 이렇게 포괄적으로 해보자. 그래서 특허의 상위 개념인 우리가 아이피 포럼이라고 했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제 이병돈이라는 이름을 떼고선 한국 아이피허브 센터 포럼으로 해서 지금까지 십오 회에 걸쳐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거 지난 쳐오는 동안에 다양한 거에 대해서, 만약에 특허에 대해서, 상표에 대해서, 디자인에 대해서, 협상에 대해서, 뭐 중국 뭐 특허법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다뤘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제일 기 한국 아이피허브 센터 국내 아이피 전문가 과정이라고 해서 열다섯 분이 수강을 해서 팔십 퍼센트 이상의 어떤 수료자가 여덟 명이 다 배출했었고요. 요즘은 엑셀레이터와 또 업무 협약도 저희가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하고자 하는 것들은 뭐냐면은 누군가 마중물을 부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식재산 대중화를 위한 마중물을 부어보자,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고요. 뭐 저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이 모여서 이런 일을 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지식재산 생태계 우리 허브를 만들어보자. 그래서 이런 생태계를 만들어 놓으면은 노력하는 우리뿐만이 아니라 다른 많은 사람들도 이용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어, 그래서 오늘 순서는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제가, 어, 기업의 지식재산 전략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브리핑을 하도록 하고요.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여덟 시 삼십 분까지는 특허 침해 조사에 대해서, 어, 한국민간조사협회 회장님이신 유우종 회장님께서 나오셔서 그쪽의 시장 동향이라든가 자세한 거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여기에 이제 명칭 짓는 거는, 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중소기업의 지식재산의 중요성이라는 명칭을 지어봤는데요. 어, 이 중에 뭐 이렇게 제가 내용 중에 뭐 전략적인 부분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 같은 경우 하는 일은 뭐냐면은 중견 중소기업에게 대기업 특허팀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라든가 엘지전자 같은 경우는 자체 특허팀이 있습니다. 특허팀이 있어서 연구원들이 어떤 개발을 하거나 발명을 만들면은 그거를 취합을 해서 필터링을 하고 외부의 특허 대리인 사무소한테 출원 의뢰를 합니다. 그러면은 특허 사무소에서 특허 명세서를 적-, 작성을 해서 초안을 보내옵니다. 그럼 특허팀과 연구원들이 같이 검토를 해서 내용을 추가할 걸 추가하고 수정할 걸 수정을 해서 출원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또 심사 결과에 대해서 결과가 나오면은 특허 사무소에서 어떻게 어떻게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는 의견을 보내옵니다. 그럼 그 의견에 대해서, 어, 특허팀 담당자하고 또 연구원들하고 상의를 해서 그에 대한 대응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그런 전담 특허 인력을 두기가 힘듭니다. 아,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중견 중소기업에게 대기업의 특허팀 서비스를 비상근으로 제공을 하자, 어떤 그런 취지 아래 저희 서비스를 하고 있고, 현재는 네 개의 회사에 그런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진행을 하면서 느끼는 것들은, 야, 우리가 이 서비스를 참 잘했다. 예를 들어서 저희가 서비스를 안 했다면은 그 중견 중소기업에서는 어떤 더 특허를 보호받을 수 있는 못 받을 텐데, 우리 서비스를 통해서 그 중소기업에 최적화된 그런 특허 서비스를 우리가 하는 것을 우리가 발견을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우리가 살펴볼 거는 그 기업들을 저희 컨설팅하고 적용을 하면서 다섯 가지의 포인트를 뽑아봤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특허권에 대한 오해와 기회인데요. 보통 많은 분들이 특허권에 대해서 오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오해하는 거를 반대로 살리면은 기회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기업에서 특허권에 대해서 오해하는 게 뭐가 있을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반대로 뒤집으면 기회가 됩니다. 자, 첫 번째 그림이 무슨 그림이죠, 이게요? 뭐 같습니까, 이게? 무슨 방망이 같죠?
도깨비 방망이. 도깨비 방망이는 뭡니까? 금 나와라 하면은 뭐가 나오죠? 금이 나오고 은 나와라 하면 은이 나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 생각하시길 뭐냐면은 내가 특허권, 특허를 등록, 등록된 특허를 받았어. 좋아. 이 등록된 기술은 내가 마음대로 쓸 수 있고 다른 사람 아무도 못 써라고 생각해요. 만능의 도깨비 방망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뭐냐면은 사람들은 독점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특허를 통해 확보한 기술을 내가 온전하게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는 미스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특허권을 확보했다 할지라도 내가 원천 특허가 아니고 원천 특허를 가진 사람이, 내 특허에 원천 특허를 가진 사람이 다른 권리자가 있으면은 나는 그 권리를 그대로 쓰게 되면은 그 사람의 권리를 침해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 특허가 등록이 됐다 할지라도 원천 특허를 침해하는지 안 하는지를 먼저 살펴야 됩니다. 그리고 내 특허의 권리는 범위는 뭐냐면은 원천 특허를 침해하지 않는 범위에서 내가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내가 등록된 특허를 바-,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원천 특허를 침해하고 있다면은 그 로열티를 원천 특허자한테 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뭐냐? 밑에 보면은 배타권이라고 나오죠. 배타권은 뭐냐면은 특허를 통해 확보한 기술을 타인이 사용하지 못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특허, 특허를 통해 확보한 기술을 타인이 사용하지 못한다. 이 타인에는 어, 전혀 다른 제삼의 자도 되고 원천 특허를 가진 사람도 해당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A라는 요소에, 요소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 특허를 가지, 가진 거죠. 근데 나는 A에다가 B를 합쳐서 A, B의 구성 요소를 가진 특허를 제가 확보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 원천 특허권자 A에 대한 특허를 가진, 가진 사람이랄지라도 B에 대한 요소는 제가 확보를 안 했기 때문에 원천 특허가 만약에 내가 만든 A 플러스 B를 사용한다 이러면은 원천 특허권자도 내 특허를 침해하게 됩니다. 그러면 나도 소송을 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은 내가 특허권을 가지면은 그 기술에 대해서는 다른 사람이 사용하지 못하게 할 수 있다. 자, 이 부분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나중에 뒷부분에 나올 텐데 특허권은 독점권이 아니라 배타권이다. 이게 나중에 상당히 우리한테 경쟁력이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허권에 대한 오해와 기회인데요. 자, 어떤 사람이 생각하냐면은 야, 그 시장의 선두 기업은 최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것도 맞는 말은 아닙니다. 우리가 먼저 시장을 선점을 해서 특허권을 많이 확보하, 확보하면은 모든 일이 다 끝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선두 기업에서 특허권을 확보하면은 후발 기업들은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선두 기업이 가지고 있는 특허를 회피를 하는 전략을 세웁니다. 예를 들어서 선두 기업이 A라는 요소를 특허 내에서 기술을 가지고 있다, 특허권을 가지고 있다 하면은 아, 후발 기업에서는 A라는 요소를 사용하지 않으면서, 침해하지 않으면서, 그러니까 돈을 주지 않으면서 A 다시라는 거를 뭐냐 이제 기술을 개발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특허를 등록받게 되면은 이거하고 이제 이렇게 별 이제 상관이 없게 됩니다. 그래서 선두 기업에서 해야 할 일이 뭐냐면은 후발 기업의 특허 공격에 대비를 해야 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뭐였었죠? 어떤, 어, 원천 특허를 가진 사람이 A라는 기술을 가지고 있었다. 근데 후발 주자가 A에다가 B를 특허를 받았다. 그런데 내가 원천 특허를 할지라도 A 플러스 B를 내가 사용하게 되면은 내가 원천 특허지만 나도 침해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어, 내가 이제 만들어 놓은 특허에 대해서 나중에 후발 주자들이 회피해 나가려고 노력을 할 텐데, 그럼 내가 출원 단계에서 어떤 노력을 해야 되냐면은, 자, 그러면은 후발 업체가 내 특허를 어떻게 회피해 나갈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생각을 해서 후발 업체가 빠져나갈 수 있는 방향들을 다 잡아놓는 거예요. 다 잡아놓고 그만큼 많은 개수의 특허권을 확보, 확보해 놓는 노력이 필요하고요. 근데 특허에는 뭐가 들어가냐면 돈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무한정 특허를 출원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면 한 가지 노하우가 있는데 뭐가 있냐면은, 아까 말씀했듯이 A 플러스 B를 받은 사람이 나중에 이제 선두 기업을 공격을 한다고 했는데 그 공격을 안 받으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내가 지금 개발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선두 기업인데 선두 기업은 많은 기술들을 개발을 합니다. 그러면 그 개발할 때 연구일지를 적는 겁니다. 연구 노트를 적어가지고 내가 이 시점에서 이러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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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술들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연구 노트를 적어놓은 상태에서 그걸 오픈하는 건 아니에요. 오픈하는 건 아니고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대신에 날짜가 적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구일 날 우리가 아이오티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었어. 그래서 노트를 차곡차곡 적어갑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특허 출원하지 않을지라도 나중에 일 년 후에, 이 년 후에 후발업체에서 그거에 대해서 특허를 출원할 수가 있어요. 출원을 해서 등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등록을 받게 되면은 그 후발업체가 그걸 가지고 다른 사람들한테는 특허권을 행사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특허의 출원 전에 어떤 업체에서 이미 그거를 실시하고 있었거나 연구개발하고 있던 업체는 선사용권이라는 어떤 권위, 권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사용권이 있어가지고 그 업체는 이 후발업체의 특허권의 어떤 영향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결국 뭐냐면은 이 선두업체는 내가 특허를 출원하지 않을지라도 후발업체가 특허를 출원할 수 있는 내용이 있다면은 연구할 때 이미 연구 노트를 차곡차곡 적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언제 언제 우리가 이런 것들을 했다 하는 것들을 나중에 증명할 수 있게끔, 그러면은 후발업체의 특허를 공격을 잘 이렇게 이제 막을 수 있습니다. 방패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선두업체 같은 경우는 어, 후발업체 특허 공격, 역공격으로부터 방어할 수 있는 방어 방책을 세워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세 번째 특허권에 대한 오해는 뭐냐면은, 야, 우리는 후발업체야. 이미 대기업, 아이티 기업에서 다 특허를 확보를 했는데, 기술 확보했는데 우리 후발업체 이제 가가지고 무슨 특허를 확보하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후발업 기업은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것도 역시 후발업체가 사용할 수 있는 특허 전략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길목을 선점해야 되는 거예요. 이 첫 번째 그림 보면 이제 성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 성은 뭐냐면은 딴 쪽으로는 못 가요. 반드시 이 길로만 가야 되지 않습니까? 결국 뭐냐면 후발업체에서 그 길을, 길을 딱 잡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 선두 기업에서 첫 번째 특허권을 획득했겠죠. 그다음에 연구 개발을 해서 두 번째 특허권을 획득했어요. 그러면은 그 선두 기업이 앞으로 트렌드가 있습니다. 개발 트렌드가 이렇게 볼 수가 있게 분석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지금 선두 기업이 여기에 첫 번째하고 두 번째 기술에 대한 특허를 잡아놨으면은 우리 후발업체는 어떻게 하냐면은 앞선 얘네가 선발업체가 갈 수 있는 그 길에, 아, 얘네는 이 년 후에 요쪽으로 갈 것 같아. 그러면은 요거의 특허권을 확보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A 플러스 B 플러스 C에다가 요 D, E 같은 기술을 확보, 이제 더하면은 요거에 대한 우리가 특허권을 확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후발업체지만은 향후에 선두업체가 갈 그것들을 확보를 해놓으면은 나중에 뭐가 생길까요? 협, 그렇죠. 협상력이 생기는 거예요. 협상력. 협상력이 생겨가지고 만약에 선두 기업이 엄청난 자금을 지금 투여해가지고 사업을 시작했겠죠. 그러면 도중에 얘네가 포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앞에 것들을 후발업체가 딱 특허권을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되죠? 돈을 줄 수밖에 없어요. 돈을 주거나 아니면 cross licensing을 통해 가지고 요 앞에 있는 기술들을 후발업체가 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후발업체는 뭐냐면은 길목을 선점해라. 그래서 나를 공격할 수 있는 대기업이라든가 내가 걸어갈 시장에 대해서 미리 미래 트렌드를 확 이제 체크를 해서 그 앞에 것들을 아무도 잡아놓지 않은 것들을 잡아놓으면은 후발업체한테 상당히 기회가 됩니다. 자, 네 번째는 뭐냐면은 기술이 없으면은 경쟁력이 없다 생각했어요. 내가 뭔가를 해야 되는데 마땅한 기술력이 없어. 그렇지만은 생각을 딱 해보면 뭐냐면은 이게 뭘까요? 지뢰죠. 지뢰는 밟을 때 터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지뢰는 뭐냐면은 선두 기업들이라든가 이미 시장에서 나와 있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특허권이에요. 근데 그 특허권을, 특허권이라는 지뢰를 밟는다는 건 뭐냐면은 내가 이 특허권에 해당되는 사업을 하고 있으면은 이 지뢰를 밟을 확률이 많은 거예요. 근데 나는 기술력이 없으니까 사업을, 돈도 없으니까 사업을 안 하고 있으면 어떻게 하는 거죠? 이 지뢰를 밟을 확률이 전혀 없는 거죠. 결국 뭐냐면은 내가 기술력도 없으면은 경쟁력이 없는 게 아니고 없는 사람은 위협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없, 없기 때문에 없다고 움츠리지 말고 그냥 어떡합니까? 나는 무조건 뭐죠? 지뢰를 깔듯이 특허를 생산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없다고 움츠리지 말고 내가 지금 사업을 못하고 있다는 거는, 제 돈이 없다는 거는 다른 사람의 특허를 침해할 확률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요 그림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특허권의 핵심. 많은 분들이 그런 질문을 해요. 가장 강한, 강한 공격 특허는 무엇입니까? 가장 강한 방어 특허는 무엇입니까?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요 그림을 혹시 이제 인터넷에서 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이 그림, 근데 이 그림은 뭐 다른 쪽으로 해석이 될 텐데 여기 보면 never, ever give up, 절대 포기하지 마라 그런 그림인데 요 그림은 제가 이제 기업의 특허 컨설팅, 특허 전략을 제안하면서 야, 이 그림이 딱 맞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결국 뭐냐면은 여기에 보면은 황새가 개구리를 어떻게 하고 있죠? 예, 먹고 있어요. 딱 물었어요. 근데 그 개구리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예, 황새의 어디를 잡고 있죠? 목을 딱 잡고 있는 거예요. 목을 잡고 있으니까 황새가 삼킬 수 있을까요? 못 삼킬까요? 못 삼키죠. 결국 뭐냐면은 가장 강력한 특허, 가장 강력한 공격 특허, 나를 보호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방어 특허는 뭐냐면은 상대의 목줄을 움켜잡을 수 있는 특허권이 공격 특허이자 방어 특허입니다. 상대는 뭐냐면은 상대의 비즈니스 모델의 방향이에요. 아까 요 윗그림에서 요거 징검다리 나왔잖아요. 요 징검다리에서 앞부분에 있는 거, 요게 상대방의 목줄인 겁니다. 그래서 내가 상대의 목줄을 움켜잡을 수 있는 특허를 어떻게 확보하느냐. 상대의 목줄을 움켜잡을 수 있는 특허만 확보해 놓으면은 그게 나의 공격 특허이고 나를 보호해 줄 수 있는 특허입니다. 어떤 사람들 생각할 때 그거예요. 야, 내가 이런 A라는 기술이 있으니까, 아이오티라는 기술이 있으니까 나는 이런 쪽으로 사업할 거니까 나는 우리 기술에 대한 특허를 확보해 놓을 거야. 그러면 대단히 강력한 보호, 공격 특허가 되고 방어 특허가 될 거야. 아닙니다. 뭐냐면은 이 개구리가 아무리 갑옷을 입고 창으로 무장을 하고 뭐 보안경 쓰고 있다 그래가지고 이 황새가 못 먹을까요? 먹어버리고, 황새는 그냥 먹어버리는 거거든요. 결국 뭐냐면은 개구리가 자기를 아무리 잘 치장해도 무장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가장 강력한, 그리고 가장 강력한 공격 특허이자 방어 특허는 뭐냐면은 상대방의 목줄을 잡는 거다. 요거를 한 가지 명심해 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때는 돈을 어디에 쓰냐면은 내 기술의 특허를 보호하는 데 특허 돈을 씁니다. 그런데 그건 일차원적인 거예요. 나를 보호해 줄 수가 없습니다. 내가 만약에 내 기술에 관한 것들 삼십 개를 특허 출원해나가 등록까지 삼십, 등록 특허를 삼십 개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특허를 내가 하나를 침해했다. 그러면 내 삼십 개의 특허가 그 뭐라고 하죠? 그 하나의 특허에 대해서 공격에 대해서 방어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하나의 특허가 상대방이 하나의 특허가 나를 공격한다. 그럴 경우는 내가 저를 방어하려면 어떻게 되냐면은 저 사람이 내 특허를 침해를 해야 됩니다. 근데 내 기술하고 이 사람 기술은 전혀 상관이 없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 기술을 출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나를 공격할 수 있는 사람들의 기술 트렌드를 파악을 해서 그 사람들이 확보해야 될 특허, 확보한 특허가 아니고 그 사람들이 확보해야 할 특허를 내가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게 바로 목줄을 잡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오신 거 제가 다섯 개의 특허 전략을 말씀드렸는데 요거 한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강력한 공격 특허, 방어 특허는 뭐라고? 상대방이 어디를 잡는다고요? 목줄. 목줄을 잡는 겁니다. 이 그림만 기억하시면은 나중에 여러분께서 특허 전략을 짜신다든가 내가 이거를 특허 출원해야 할 거냐 말 거냐, 어떤 걸 특허 출원할 거냐 할 때 반드시 잘 결정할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이렇게 이제 특허 전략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고요.